안녕하십니까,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이제는 봄이 아마 된 것 같아요. 비가 한 며칠, 사 일인가 전남 고흥집 한 사 일 정도 비가 오더니 오늘부터는 햇빛도 나고 이제 바람은 산들거리는, 바람은 좀 불고 있는데 햇빛도 나고 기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. 지금 현재 기온은 아마 약 한 칠, 팔 도 정도 된 것 같아요. 해질 무렵인데 해가 지금 저 서산에 지금 싹 넘어가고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런데도 그다지 춥고 뭐 그러진 않습니다. 춥다고 느끼지도 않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싹 그 아까 타공을 하고 먼저 이렇게 비닐 멀칭 그 타공기로 갖고 제가 이제 농사꾼이기 때문에 개발했던 타공기를 갖고 이렇게 타공을 싹 해놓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순을 꺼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싹 지금 해 나오고 있는데요. 감자는 저온성 작물이기 때문에 고온에 엄청 약합니다. 취약합니다. 그리고 고온에는 약하지만은 저온에는 상당히 강해요. 뭐 서리가 와도 이게 위에 쪽에 서리 피해란 것은 위쪽에 잎이 서리 맞은 데만 꼬실어지고 줄기는 살아있거든요. 그런데 그래갖고 다시 새순이 나와갖고 다수확을 할 수 있고 하는데, 고온 장애를 받아버리면은 감자는 농사 망합니다. 잎이 그 물에 뒤친 것처럼 되면서 줄기가 타고 들어가고 줄기가 썩어 들어가 죽어버려요. 포기 자체가. 이제 경우에 따라 깊이 심어놓고 한 데는 괜찮은 것도 있는데, 거의가 보면은 고온 장애를 받아버리면 이 줄기까지 썩어버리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수확하는 데에 엄청난 이 손해가 됩니다. 그래서 감자 순을 이 칼질하는 꺼내는 방법을 이제 방법이야 많지만은 남도촌놈 제가 이것을 몇 년에 걸쳐서 실험하고 비교하고 또 이렇게 해본 결과 이 방법이 제일 좋더라고요. 피해도 덜 받고 그 냉해 피해라든가 고온 피해를 안 받고 다 수확할 수 있는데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켰습니다. 이 칼은 보시면은 이게 대나무 뿌리입니다. 대나무 뿌리. 대나무 뿌리가 언덕 같은 데 가에 있는 대나무가 언덕으로 내려와서 있는 뿌리를 잘랐는데, 대나무는 속이 비어 있지만 이 대나무 뿌리 자체는 속이 꽉 차 있어요. 속이 비어 있질 않습니다. 이건 속이 꽉 차 가지고 아저 이거 해놔두면은 자루 칼자루나 이런 거 해놓으면 좋아요. 짱짱하고 뭐 만지기도 좋고 이렇게요. 그리고 이제 이, 이 칼 자체는 이제 임의대로 만드는 건데요. 이것은 무슨 적용을 하냐면은 이 건축 현장에 보면은 목수분들이 그 쓰는 톱, 요즘에는 예전에 같으면은 한 번 가지면 뭐 막 줄로 쓸어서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몇천 안 주면은 날을 사니까 그 날을 쓰고 잘 안 들면은 버리고 또 교체 날로 교체를 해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 건축 현장 부분에 아마 많습니다. 이게 그걸 이걸 거의 강한, 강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잘라 가지고 칼을 이렇게 만들어 쓰는데요. 이걸 가지고 제가 한번 해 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을. 이렇게 두둑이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두둑인데 이렇게 두 가지 두 개가 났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두둑 가 쪽에서 이렇게 칼질을 합니다. 먼저 이렇게 칼질을. 그래 가지고 아, 두둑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뚫어줘요. T자로, T자가 되게끔 이렇게. 그러면 바람이 불, 불면은 이렇게 펄렁거렸다가 또 바람이 안 불면 딱 닫아지거든요. 그럼 보온도 되고 좋아요. 그래서 다시 보세요. 이게 지금 두둑이거든요. 이게 이게 지금 두둑인데 두둑 바깥쪽에서 먼저 칼질을 일자로 쭉 해요. 이렇게 칼질을 일자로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찢어줍니다. 그러면은 비가 오더라도 뭐 이 물이 안에서 타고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이 감자 농사 하는 데에 그 중간중간에 물도 관주도 해줘야 되고 그러거든요. 수분 유지를 위해서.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은 관주하는데 그 안 해도 되고 그 번거로움을 덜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무조건 이렇게 뭐 칼로 갖고 어떤 분들은 그냥 찍찍 찢으면 찢어버리는데 그러지 마시고, 처음엔 저도 그랬어요. 그랬는데 이렇게 하시, 하니까 아주 효과적이고 좋습니다. 일석삼조 사조가 돼요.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서 바깥쪽에서 일자로 찢어 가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T자가 되게, T자가 됐죠? 그럼 바람이 불면 덮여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아주 보, 밤에는 바람 안 불고 할 때는 추울 때 보온도 되기도 하고, 또 낮에 햇빛 나면은 이게 바람이 불어갖고 열어지면서 고온 장애를 피할 수도 있고 아주 일석삼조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요. 안에서 바깥쪽으로 찢어 주시면 됩니다. 상황을 이 순을 봐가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감자 그 수확하는 데에 다수확이 될 수 있도록 엄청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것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름대로 감자를 재배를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이게 터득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남도촌놈만의 이게 노하우입니다. 노하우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그 남도촌놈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구독하신 분들, 이런 분들께 공유를 하려고 제가 영상을 켜갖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비닐 타공기 자체가 속에 지열 빼내고 또 가스 장애 예방하고 가스를 빼내기도 하고 또 공기를 순환시켜 가지고 이 토양을 숨을 쉬게 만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좋습니다. 이게 타공기가 타공기 그 구멍을 뚫어 놓으면은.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그 고추 재배를 하신 분은 고추 재배에는 이 온도가 이, 이 비닐 속의 온도가 안 뚫어주면은 거의 한 칠십 도, 뭐 상황에 따라서 한 칠십 도, 오십, 육십 도 이렇게 올라가요. 그 고온에서는 고추가 아무리 고온성 작물이라고 하더라도 온도가 높으니까 뿌리가 전대나지를 못합니다. 사람 손도 칠십 도 손에다가 성인들 손을 갖다 물에다가 칠십 도 물에다가 푹 담그면은 껍질 할랑 벗어져요. 화상 입어갖고 병원에 달려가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상태가 되면은 고추가 뿌리 자체가 이 기존에 있던 뿌리도 녹아버리고 또는 그 새뿌리 나지를, 새뿌리가 나질 않아요. 그래서 뿌리가 없으면 양분을 못 먹잖아요. 그래서 한여름에 고온기에 이 고추가 잎이 뭐 순도 안 나오고 꽃도 안 오고 고추가 떨어지고 이런 그 저 저 구부러지고 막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고온, 고온, 고온으로 저거 죽어버리기 때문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타공기를 한번 해가지고 이 저걸 해보십시오. 이걸 사용을 해보시면은 제가 뭐 제가 팔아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안 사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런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걸 작년, 재작년 한 이 년 지금 계속 주문을 해가지고 써보고 아주 좋다고 뭐 칭찬이 자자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칭찬을 들으려고 한 게 아니고 그런 그 같은 제가 공유하고 있는 이런 내용을 갖고 해본 결과 좋다고 하니까 저도 기분 좋고, 그래서 지금 자꾸 이 공유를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감자는 이렇게 뚫으시고요. 타공기는 제가 만들어서 문자로 주시면은 예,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농사, 고생한 만큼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가지고 행복한 농사 되시기 바랍니다. 항상 남도촌놈은 여러분과 같이 할 겁니다. 건강하시고 올 한 해도 즐거운 농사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